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현장에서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예수님에게 데리고 왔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아무 소리도 안 하시고 땅에다 글씨를 쓰세요. 그리고 한마디 하세요. 자, 칠 절. 요한복음 팔 장 칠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자, 거기 보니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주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그 여인을 앞에 두고서 사람들에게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람들 안에 어떤 죄를 품고 있는지를 보게 하셨어요. 사람들은 남의 죄를 들춰내는 데는 부지런해요. 남의 죄를 지적하고 비난하고 비판하는 데는 얼마나 부지런한지 몰라요. 근데 문제는 내 죄는 보지 않아요. 마치 나는 죄가 없는 사람처럼 비난해요. 마치 나는 죄가 없는 사람처럼 반응해요. 마치 나는 죄가 없는 사람처럼 누군가를 욕하고 정죄하고 돌팔매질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돌 던지지 않았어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여러분, 능력이 뭔 줄 아세요? 죄를 안 짓는 게 능력이 아니라 어떤 죄를 졌을지라도 하나님 살려주세요. 돌아오는 거, 돌아오는 거, 돌아오는 게 능력이에요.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주님 말씀하세요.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여러분, 저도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받았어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받았어요. 용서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은요, 다시는, 다시는 죄를 범하면 안 돼요. 신앙생활이라는 건 뭐냐면은요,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돼요. 신앙생활이란 죄를 멀리하는 거예요. 아니, 죄를 미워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의 삶에 다시 회복돼야 될 게 있어요. 죄를 멀리하세요. 죄를 피하세요. 죄로부터 도망가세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기도는 하나님 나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하나님 나 부자 되고 싶어요. 하나님 나 성공하고 싶어요. 근데 있잖아요, 더 중요한 기도가 있어요. 하나님 거룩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경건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깨끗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순결하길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죄로부터 멀어지는 삶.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결단했으면 좋겠어요. 죄인 줄 알면서 여전히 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끊으세요. 죄인 줄 알면서 여전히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죄를 짓고 있다면 끊어버리세요. 오늘 끊어버리면 여러분의 삶에 기가 막힌 기적이 일어날 거예요.